마지막 주제인데 치어리더는 왜 노출 있는 의상만 입어야 하는가라는 주제입니다.
음,
이거는 저희가 한 5년 전에 동욱이랑 같이 서울 올라갔을 때 그때 유명한 언론인이 이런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약간 페미니즘적인 관점을 갖고 있는 분이기도 했는데 남자분이신데 그때 그분이 뭐라 하셨냐면은 그때 야구를 보고 있는데 그때 이제 그 치어리더들이 나오잖아요.
음.
치어리더들이 옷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 따라 그쪽 편한 그런 트레이닝복을 갖다 입고 했다고 해야 되나? 네.
아니죠. 일반적으로는 짧은 팬츠나 짧은 치마를 입고 있죠.
네. 그렇지.
배를 드러내거나.
보통 그렇지.
그리고 누가 치어리더를 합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이국주 같은 사람이 하나요? 아니면은 날씬하고 키 큰 사람들이 하나요?
날씬하고 키 큰 사람이어야지.
그렇죠.
예, 예, 이쁘고.
그렇죠. 저 뭐 glamorous한 사람이기보다는 키 크고 날씬한 사람들이 국룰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닌데 그런 사람들이 뽑히죠.
그렇지.
그 다음에 아나운서, 그 다음에 그 승무원, 치어리더 다 비슷해. 내가 봤을 때 몸매들이.
음,
물론 그 중에서 치어리더는 특히 더 키가 크고 춤을 잘 춰야 되고 이런 게 있겠죠.
음. 그렇지.
네.
맞아요.
봅시다. 근데 그분이 아 근데 왜 꼭 치어리더는 옷을 저렇게 입어야 되나, 그냥 편하게 그냥 트레이닝복 입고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음,
라고 했습니다. 그거에 대한 동욱이의 생각.
그렇죠. 편안한 옷 입고 해도 되고, 실제로 몇 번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약간 힙하게 그렇게 입고 한 적도 있는데, 뭐, 나 그것도 좋지만, 물론 뭐 편하게 입고 하는 것도 좋죠. 그래도 굳이, 짧은 옷 입는 거에 대해서 굳이 비판하지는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예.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그렇죠. 뭐 짧은 옷 입고 하는 게 사실 좋긴 한데, 예.
그러니까 섹시하고 노출이 있는 옷을 입는 게
네.
자기가 원해서 그런 걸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지.
자기가 원해서 그렇게 한다는데, 근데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자기 결정권이지. 예.
그러니까 치어리더는 무조건 다 약간 짧고 짧은 치마 입어야 되고 몸매가 드러나는 옷을 입어야 된다는 부분이 있긴 있는데, 거기에 나를 맞추는 게 거기에 강제적이거나 자발적인 부분이 없으면은 문제가 될 텐데, 본인이 그걸 원하고 이쁜 몸매 드러내고 싶고 그러지 않냐?
네. 그렇지. 예. 네. 그래서 치어리더 하는 거잖아.
그런 상황에서 왜 근데 치어리더는 그렇게 노출 있는 옷만 입어야 되지라고 문제 제기를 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음, 없지.
동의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고.
예.
근데 만약에 내가 그 사람이 문제 제기를 받아들이면 이거 같아. 아예 뚱뚱하거나 약간 평범한 몸매를 가진 사람도, 그렇게 이쁘지 않은 사람도 다만 춤을 잘 출 수 있잖아.
음,
우리가 신동 같은 경우도 있잖아.
그렇지. 네.
몸매가 펑퍼짐한데 춤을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춰.
음, 그렇지.
그러면은 가수 할 수 있는 거잖아. 마찬가지로 몸매가 안 좋은데 박나래 같은 사람도 치어리더 하면 안 되는 거야?
음, 할 수 있지.
물론 인지도가 있으면 더 재밌겠죠. 막 그렇지, 일일 치어리더 하면 재밌겠죠.
네. 네.
뭐 유희관이 하나, 유희관은 두산 출신인데 왜 그러니까 하나 가가지고 뭐 일일 치어리더 하고 막 그랬다.
네.
<coughs> 왜 반드시? 그리고 남자 치어리더는 없는 건가? 나 그것도 생각도 들어.
남자들 응원단장 이런 것만 있지.
응원단장만 있는데 왜 꼭 응원단장을 여성이 하고 남성이 치어리더 하면 안 되는 건가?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이그룹도 많은데 요즘에
그렇죠. 사실 그러네.
그런 쪽으로 진짜 문제제기 했으면 좋겠어.
음,
그러니까 치어리더니까 옷을 꽁꽁 싸매고 하긴 그렇고 뭐
그렇지.
레깅스를 입고 할 수도 있겠다. 그지? 레깅스도 섹시하니까.
네, 맞아요.
어쨌든 왜 치어리더는 이쁘고 키 큰 사람만 해야 되는가?
아, 네. 그리고 치레드는 계속 춤을 추고 체력 소모가 되게 큰 직업이에요.
또는 왜 여자만 해야 되는가?
너무 그렇게 싸매고 하면은 치레드 본인한테도 힘들 수 있어.
근데 그거는 개소리 같고, 왜냐면 보여지는 사람들, 그러니까 보는 사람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기 위한 부분이 더 크잖아.
음,
사실 그것보다는.
그렇죠.
그잖아. 그러면 그 옷이 그렇게 편하면 그러면 반바지 입어도 되잖아.
맞아요.
나처럼 이렇게 그냥 우리처럼 반바지 입고 와면 그러면 싫어하겠지.
네. 그러니까.
박스티 입고 있으면. 그렇지 않냐? 딱 조인 거 가슴을 적절히 드러내고 이런 거 입잖아.
그렇죠.
<clears throat> 저는 그런 쪽 문제제기보다는 본인이 그걸 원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왜 남자 치어리더는 없냐?
맞아. 그렇지.
그렇잖아?
음, 음.
왜 여성 치어리더 단장은 없냐? 남성 치어리더가 있을 수도 있잖아. 여성 팬들도 많이 오는데.
아, 그렇죠.
그렇지 않냐? 예를 들어서 차은우나
네.
아니면 아까 NCT 그 동호 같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치어리더 하면 좋아할 거 아니에요. 여성 팬들이.
여성 팬들 되게 좋아하지.
남성 팬들 안 좋아하겠죠.
남자들은 안 좋아하지.
그러면은 절반씩 하면 안 되나?
음.
아, 그럴 수 있잖아. 반반씩 세울 수도 있고. 나는 근데 그렇게 해도 그 법이 없는 게 아니잖아.
그렇기도 해. 그렇지.
대한민국 헌법이니까 대한민국 형법에 치어리더는 여성만 해야 됩니다.
음, 그렇지.
이건 없거든. 그래서 어떤 구단이 큰맘 먹고 남자 3명 뽑는 거야. 2명 좀 뽑아가지고 세워놓으면 재밌을 것 같아, 나는.
나도 재밌을 것 같아. 여성 팬들도 많이 오니까 야구장.
나는 그 정도 재밌을 것 같고.
그렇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여성들을, 남성들을 위해서라도 여성 치어리더 좀 있고, 여성 치어리더 4명, 남자 치어리더 2명 해가지고 같이 군무를 추는 거야.
음, 음,
우리 그 옛날에 그런 것도 많았잖아. 동호가 뭐 코요태도 그렇고 혼성그룹 많잖아.
음.
남녀 그 같이 군무 쳤을 때 그 거기서 오는 하모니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좋은 생각이네요. 생각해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문제 제기하면 이건 페미적 접근이 아닌 거지.
그렇지.
그냥 다양성 차원에서 접근을 해보는 거야.
맞아요.
반드시 그래야 된다. 그러니까 페미적 접근은 이겁니다. 여성이 남성들의 눈요깃감으로 전락되고 그런 게 약간 전형적인 이미지로 굳어진 상황에서 치어리더조차도 항상 뭔가 이쁘고 그렇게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노출되는 옷을 입어야 되는 것만 하는 이렇게 주장의 페미니즘이라면은 남성이 춤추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잖아. 그렇기 때문에 남성 치어리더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진짜 주장해볼 수 있는 거잖아. 왜 여성 반드시 똑같은 막 그게 있잖아.
아, 그럼요.
항상.
네.
이쁘지 않고 춤을 잘 추는 사람이 할 수도 있는 거고, 개인 댄스를 보여준다든지 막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들긴 듭니다.
음, 음,
예.
네.
그래서 동의 너는 이제 그 친구한테 동의를 일단 합니까? 그렇게 말하는 사람한테?
별로 동의하지 않아요.
동의하지 않아요? 아직.
음.
뭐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있어?
어쨌든 뭐, 아, 그래. 아니, 나는 그래요. 뭐, 근다고 해서 뭐, 치열다가 무조건 노출 있는 옷만 입어야 된다. 이런 주의는 아닌데.
입어야 되는 거야, 입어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건 아닌데 자기가 원해서 몸매를 드러내는 거로 입고 싶고 춤을 잘 추니까 몸매가 더 좋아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치어리더 지원을 했는데 거기서 그걸 벗은다고 해서 그렇게 문제제기 할 필요가 있냐 이거 같아.
네. 그렇지.
동의는 그거 같아.
그렇기도 하고, 그냥 항상 나는 그건 얘기하고 싶어. 이제, 그런, 오히려 그렇게 막, 뭔가 내가 노출을 하고 싶어서 노출을 하는데, 야, 저거 뭐 성평품만 해, 어?
응.
저거 페미니즘 관점이 안 맞네. 이러는 것도 어떻게 보면 더 완전 꼴보수 쪽으로 가는 거예요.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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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짧은 옷 입고 싶어도 입는 건데 그거 갖고 이제 그렇게 그런 식으로 눈치를 주고 제한하는 사회라면은 그것도 나는 불건전한 사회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동의가 이거 같아. 그러니까 선택과 자유가, 그러니까 선택과 자유라는 그 권리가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누려야 되는 거라고 인정하잖아.
네,
근데 그거를 한국 사회가 여성은 이것만 해야 돼, 저것만 해야 돼 이런 게 약간 통념이 있어가지고 억압받는다. 그것도 맞죠. 인정할 수 있어. 인정할 수 있다 쳐.
네,
학교 뭐 고등학교 졸업하고 무조건 대학 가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잖아, 막.
그렇지.
인정한다 치는데 반대로 내가 입겠다는데 야 여성이 그렇게 입고 그리고 짧은 치마 입으면 안 돼.
음,
여성은 무조건 머리 짧아야 되고 뭐 오히려 반대 역으로 막
너는 지금 저 짧은 옷을 입음으로써 성상품화를 하는 거야 이렇게.
성상품화적 그런 사회 방향에 기여하는 거야 이런다든지.
그렇지. 그러니까 뭐냐면은 또 그것도 있어. 뭐냐면은 어 여자가 주체적인 삶이 돼야지 그렇게 막 남자들이 원하는 대로 막 그렇게 짧은 옷 입고 막 화장하고 이러면 안 돼. 뭐 이런 것도 있어 막.
그러니까 탈코르셋을 강요하는 것도 자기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일 수 있거든요.
그것도 폭력이지 사실은.
예, 예.
예.
심지어는 누가 강요는 없죠. 강요는 없는데 그런 식으로 막 주장을 하고 막 주변, 그러니까 주변 사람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게 좀 그렇잖아.
그냥 그런 식으로 뭐냐면은 강요한다기보다 뭐냐면은 얘기하면서 그냥 꾸미는 거 좋아하고 이쁜 거 입고 좋아하고 이런 여자들 갖다가 이미지를 모는 거지 막 너는 해픈년 이렇게.
음, 음, 음. 그렇죠. 동해 말 잘했다.
예.
근데 그러니까 그렇게 몰상식한 사람으로 몰고 뭐 그러니까 여성이 주체로 살아야 이런 말 할 수 있는데 근데 보통 이것도 허수아비일 수 있는 게 보통 그 페미들은 그 여성 가지고 뭐라 하지 않아요.
그렇지. 네. 음,
그거를 부추기는 주최 측, 기업 측, 그다음에 그 남성들, 일부 남성 커뮤니티들 이런 사람 갖고 뭐라 해.
음.
그 여성들한테 뭐라 하는 적 한 번도 없고 그게 싫은 거야 남성들은 또. 그러니까 페미 욕하고 막 이러는 거야 서로.
그래. 그런 말 있어. 막말로 페미도 거꾸로 잘생기고 몸 좋은 남자 보면 더 좋아할 거잖아. 이러면서 이렇게 하면서.
그런 게 있긴 하겠죠. 예.
<laughs>
그러니까 남성의 성상품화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 잘 안 한 부분도 있겠죠.
그래. 남성은 뭐 성상품 안 되냐 이거지. 어? 남자도 웃통 까고 복근 보여주면서 막 이렇게 막 하는데.
그러니까 남녀 가리지 말고 성상품화를 되게 정교하게 해야 되고 좀 자제해야 된다고 말하면 이해되는데, 그러니까 근데 또 페미들이 이야기하는 건 이제 여성만 강제적으로 성상품화의 그런 쪽으로 진입되는 경우가 훨씬 많다고 말을 하겠죠.
네.
예, 그런 게 다 그게 사실인 것 같고.
음.
그렇잖아. 우리가 여성 눈요기가 많지. 그래서 직캠도 뭐 여성이 그게 많지 남성이 많냐? 남성보다 여성이 더 많잖아. 압도적으로 유튜브 봐봐.
그래요. 맞아요.
그건 인정해야 돼. 그 정량적 수량으로 보자고.
네.
난 이렇게 생각해. 난 페미니스트 아닌데 페미니스트가 이야기하는 부분에 받아들일 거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을 거 받아들이지 않는 게 더 많아.
아,
더 많아. 솔직히 말해서.
네.
음. 어쨌든 여기까지고 페미니즘적으로 그 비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그냥 여성도 남성도 치어리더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나는.
네. 그래요.
왜 반드시 여성만 있어야 돼요? 춤 잘 추는 난 그 지드래곤이나 나는 옛날에 그 과거에 비도 그렇고 춤 잘 추는 남자도 되게 멋있어요.
네.
남자도 나도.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
그렇지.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뭐.
근데 일반적으로는 듣보잡이 남자 춤추는 것보다 여자가 춤추는 거 남자들은 좋아하겠죠.
네.
근데 여성 팬들이 많잖아 야구장에.
그래.
그렇잖아.
어.
걔들이 여성 춤 보면서 막 좋아할 수 있겠지만은 그것보다는 엄청 꽃미남이고 잘생긴 남자가 와가지고 춤추면 더 좋아하겠지.
아, 그럼요.
그러면 그때 그 페미니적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왜 남성 치어리더를 성상품화냐 이렇게 뭐라 해야지.
그러니까.
그러진 없겠죠.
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